크리스찬 디올 옷 있냐고요. 아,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안녕하세요, 밍키쉬입니다. 오늘은 옷장털어 명품 커버하기 제 2탄을 준비했습니다. 저번에 제가 셀린을 커버했던 영상 많은 분들이 너무 사랑해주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약간 시리즈물로 한번 이렇게 차곡차곡 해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컬렉션은 바로 크리스찬 디올입니다. <laughs> 아니, 밍키쉬 집에 크리스찬 디올 옷 있냐고요. 웬만한 부자 아니면 크리스찬 디올 옷은 갖고 있기 힘들어요. 그쵸? 이제 우리가 딱 생각했을 때 이제 크리스찬 디올은 뭔가 되게 샤넬 매장 옆에 있는 그런 되게 럭셔리한 브랜드잖아요. 근데 요즘에 크리스찬 디올이 진짜 예뻐졌거든요. 그럼 저랑 같이 한번 컬렉션을 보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화면은 짠! 여기다가 띄워드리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늘 보는 이 보그 컬렉션 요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크리스찬 디올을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컬렉션은 크리스찬 디올 Fall Winter 2019년입니다. 전체적인 무드 한번 같이 살펴보실게요. 쭉 보면은 어? 이게 디올이야? 싶을 정도로 뭔가 되게 캐주얼하고 약간 스포티한 감성도 있으면서 되게 젊어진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저는 이 컬렉션에서 지금 가장 엣지 있고 가장 이렇게 멋있어 보이는 그 느낌이 뭐냐면은 바로 이 bucket hat이에요. 버킷햇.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버킷햇 딱 보시면은 이 아노락하고 같이 매치를 했는데 이것만 봤을 때는 굉장히 스포티한데 안에 봐봐요. 이 망사 스커트와 이 리본 블라우스 같이 매치하니까 완전 여성스러운 무드랑 이렇게 합쳐지면서 와, 이게 디올인가 싶을 정도로. 그리고 또 디올 특유의 이렇게 딱 그 뉴룩이라고 하죠. 그 1950년대에 그 디올에서 만든 그 뉴룩이에요. 허리를 강조하고 치마는 A라인으로 풍성하게 떨어지는 이제 그런 스타일을 이제 이번 시즌에도 차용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허리 쪽을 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두꺼운 벨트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룩들을 보면은 저런 벨트들이 포인트로 있고 치마는 A라인으로 떨어지는 게 이번 시즌 포인트예요. 보시면은 전체적인 무드가 bucket hat을 꼭 쓰고 있고 이렇게 허리를 강조해주고 그래서 요 느낌만 잘 살리면은 이번 시즌 이 디올을 한번 제가 정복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물론 내 옷장에서. 자, 이게 이제 밍키씨가 한번 커버를 해보려고 고른 이제 착장이고요. 이제 하나하나 따져볼게요. 얘 bucket hat. 요거는 여러분 요즘 벙거지 모자라고 해가지고 엄청 유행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이 맘만 먹으면 좀 구하시기 되게 쉬우실 것 같고 아니면 이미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 bucket hat은 요즘에 워낙 트렌디해서 보면 요거 진주 목걸이 이게 꼭 있어야 될 것 같아.
이 진주 목걸이를 해야 약간 활용 점정으로 전체적인 룩이 조금 더 약간 여성스러워 보이는 느낌으로. 티셔츠. 이 티셔츠는 이 가운데에 약간 로고가 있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실루엣이 그렇게 너무 딱 타이트하지 않은 그런 티셔츠를 준비하면 될 것 같고, 와이드한 검정색 벨트. 요거는 웬만하면 있을 수 있어. 왜? <laughs> 이게 한때 되게 유행했을 때가 있었거든요. 와이드한 벨트가. 그래서 저도 집에 이게 하나 있긴 해요. 전 브라운도 있고 블랙도 있어요. 그래서 잘 찾아보시면 있다. 정 없으면 복대라도 차야 된다. <laughs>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 치마 실루엣. 약간 요렇게 풍성하게 떨어지는 A라인 스커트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완전 풍성한 거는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없으면은 컬렉션을 보니까 쭉 넘기면은 플리츠 스커트를 입었더라고요. 만약에 저 풍성한 스커트가 없으면 이 플리츠 스커트로 대체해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스트랩이 있는 이렇게 뾰족한, 여기가 스틸레토로 된 이렇게 뾰족 구두예요. 여기에다가 이제 이런 까만 색깔 스타킹, 발목 올라오는 스타킹. 딱 이 체크는 없을 것 같은데 요런 스트랩 슈즈는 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같이 매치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요 룩을 제 옷장에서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정리되지 않은 밍키쉬 옷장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티셔츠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까 약간 박시한 그런 티셔츠. 티셔츠야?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여기 있구나. 하얀색 티셔츠 일단 get했습니다. 보시면 Just the one you want? <laughs> 조이더블유의 티셔츠고요. 그래서 저는 요걸로 일단 킵. 그리고 이제 스커트 요거 플리츠 스커트도 하나 더 준비를 할게요. 그래서 요것도 플리츠 스커트 자라 거고요. 벨트는 여기 제가 여긴 벨트 제가 모아놓은 건데 이렇게 와이드한 브라운도 있고 여기 이거 제가 이거 요 벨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와이드한 요 블랙 벨트 이용해서 한번 느낌만 내볼게요. 요 아이들 제가 다 골라왔고요. 이제 한번 얘네를 입어보겠습니다. <laughs> 저도 지금 이거 사전에 입어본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방금 꺼내온 거라서 지금 느낌이 어떻게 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디올룩으로 한번 입고 와봤는데요. 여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은 아, 그래도 느낌은 냈다. <laughs> 그 정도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지금 제가 하나 빠진 게 있죠. 완전 키포인트. 활용점정으로 이 버킷햇 마지막에 착 보여드리려고. 잠깐만요. 여기에 착 이렇게 버킷햇까지 <laughs> 쓰면은 이거 완전 디올이에요, 여러분. 이거보다 어떻게 더 디올스럽게 해, 내 옷장에서. <laughs> 이게 끝이지. 약간 이제 디테일을 <laughs> 잠깐만. 이거 비둘기 아줌마 아니야? <laughs> 이거 비둘기 아줌마인데 이거 느낌이 <laughs> 아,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아니 이거 보면은 여기 진주 귀걸이, 진주 목걸이 포인트 다 해줬고 여기 보시면 버킷햇도 이렇게 딱 해줬습니다. 이걸 끼니까 약간 진짜 <laughs> 비둘기 아줌마 같아. 어떡해. 나름 디올인데 여러분. 아, 이 모자 디올 아니고요. 여러분 느낌만 보세요. 느낌만. 이렇게 요 와이드한 허리띠 딱 해주고 <laughs> 근데 이거는 이러고 나가면 안 되겠다. 정말 숭하다, 숭해. 아니 저건 컬렉션이니까 이런 약간 스포티한 버킷햇에 진주 귀걸이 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되게 우아하고 엘레강스하고 클래식했는데 <laughs> 내가 하니까 그냥 미친 여자 같다고요. <laughs> 9999 9999. 먹이 나눠주러 가게 생겼네 지금 이거. 지금 보시면은 신발도 요렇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구두를 신었어요. 양말에다가 또 비슷하게. <laughs> 나름 느낌은 다 냈는데 디올이 워낙 범접하기 어려운 브랜드다 보니까 요 정도 느낌이 <laughs> 최선이었다. 뭐 사실 요것도 만 얼마 하는 버킷햇이고요. 이거는 한 몇 년 전에 구입한 자라 스커트예요. 요건 이제 조이더블유 SS 그 티셔츠고요. 그래서 요거 와이드 벨트까지 요렇게 해가지고 느낌 냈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오늘 그러면 옷장 털어서 명품 커버 크리스찬 디올 성공인가요? 네, 어쨌든 맞췄으니까 느낌은 냈으니까 성공이라 치고, 네, 저는 그러면 다음에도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구독, 오키도키요. 안녕.